세계 최정상급의 전차로 평가받고 있는 한국산 명품 전차 K2 블랙팬서의 가장 큰 라이벌은 바로 독일 라인메탈의 레오파르트 2 전차입니다. 이미 노르웨이 수주전 당시 맞붙었던 두 첨단 전차는 유럽 등 세계 각국의 전차 수주전에서 최종 유력 후보로 나란히 이름을 올리며 21세기 최강의 전차의 자리를 놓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최근까지 레오파르트 2A7을 구입하기로 한 체코에서는 현재 독일의 장난질에 우리가 당하고 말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 자세한 소식 다루면서 앞으로 K2 블랙팬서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죠. Let's get it. 지난 11월 24일 체코 매체 말다 프론타 DNES는 체코인들은 독일의 함정에 빠진 것을 후회한다. 레오파르트를 얻었지만 폴란드의 결정이 언급되고 있다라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체코는 자국이 운용하던 T-72 구형 소련제 전차 60대를 우크라이나로 이전하면서 이에 대한 보상으로 독일에게 레오파르트 2A4 전차 14대를 인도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14대의 레오파르트 2 전차는 T-72도 대체하지 못할 정도로 성능이 뒤처졌고 전투에도 적합하지 않아 훈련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DNS는 폴란드 국방부는 2019년 자체 평가를 통해 한국산 K2 전차가 프랑스 르클레르, 독일 레오파르트 2보다 우수하다는 평가를 내렸다는 사실도 기재하였죠. 체코 군사 전문가 밀란 미콜레키는 2A4 버전의 레오파르트 2는 1980년대 중반에 나온 것으로 오늘날 전장을 위한 전차는 아니며 심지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기능들이 여러 발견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독일이 선심 쓰듯 내어준 독이 든 사과를 베어문 체코는 정작 정말 필요로 하는 새로운 전차 구매 협상에서 다른 전차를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크게 줄어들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독일이 거의 버려야 될 전차를 대충 고쳐서 체코에 선물로 주었고 이로 인해 차기 전차 수주 사업에서 레오파르트 2A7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밀기 위한 압박 전략이었다는 것이죠. 이에 현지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구식에 형편없는 독일산 또는 프랑스산 쓰레기를 사진 않을 것입니다. 독일인을 믿지 마십시오. 절대. 우리 남부 형제들은 독일인들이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거의 1100년 동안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놀랐습니까? 폴란드도 이 전차로 엄청난 사업을 벌였는데 이 장비의 현대화 및 유지관리는 친구라는 작자들에 의해 수년 동안 시작하지도 못했습니다. 체코인이라면 독일인들이 항상 도움을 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곳은 그들의 땅이라고 생각하니까요. 폴란드는 레오파르트 전차를 싸게 도입했는데 뒤늦게 개조 비용도 폴란드가 지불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신형 포탄과 포신을 구입하려고 할 때에는 독일이 폴란드에게 사기를 쳤습니다. K2는 레오파르트보다 훨씬 좋습니다. 라고 했죠. 특히 더욱 충격적인 것은 체코가 받은 레오파르트 2A4 전차 14대를 수리하는 데에만 무려 11개월이 넘게 걸렸다는 것입니다. 즉 한 달에 전차 한 대가 조금 넘게 수리가 된 것인데요. 현재 독일 방산 업계가 겪고 있는 심각한 어려움을 잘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독일은 레오파르트 전차를 지원해주는 선행을 베풀면서 오히려 주변 국가는 관계가 더 나빠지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기로 한 데에는 독일 정부가 약속을 이행하지 못한 데의 원인도 있습니다. 폴란드 부하샤코 국방부 장관은 대놓고 독일이 약속과 달리 레오파르트 2A4 전차를 20대만 제공했다며 심지어 그조차도 수리하는 데에만 1년 이상이 걸릴 정도로 사용하기 힘든 상태라고 말했고, 최근 현지 매체 FAZ에 따르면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등과의 대체 전차 수송 계획도 약속한 지 3개월여가 지났지만 아직 합의조차 이뤄지지 않았다라고 토로했습니다. 독일 정부는 그리스에도 우크라이나에 장갑차를 제공해주면 독일제 APC를 지원해주겠다고 했지만 이 역시 지키지 못했죠. 나토를 이끌어가는 리더국으로서 뭐라도 해야 하는 부담감에 여러 말들을 늘어놓고 있지만 정작 현재 자국 방산업체들이 지니고 있는 생산 및 기술적 역량은 독일 정부의 바람과는 매우 큰 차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독일은 1990년 통일 이후 방산업에 대한 투자를 대폭 줄여왔습니다. 국방비는 국내 총생산 1%를 겨우 넘는 수준으로 지출하는 데 그쳤습니다. 과거 나치 전범국이었다는 원죄의식과 함께 적성국인 러시아와의 우호적인 관계 변화가 작용한 결과입니다. 독일 메르켈 전 총리는 블라디미르는 침략 전쟁을 지지하지 않으며 러시아와의 관계 회복은 독일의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면서 오히려 나치가 소련을 침범한 데에 사죄 전화까지 하였고 미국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독일을 거쳐 유럽으로 가스를 보내는 노드스트림2 가스관 구축 공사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왔었습니다. 뭐 러시아와 관계만 좋으면 딱히 군사력을 늘릴 필요도 없으니 의무 병역제를 폐지해 30년 사이 병력의 60%가 줄어들었죠. 독일의 싱크탱크 IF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1990년과 2014년 사이에 인플레이션에 맞춰 조정된 국방비는 34%가 감소했고 각종 군사장비들은 창고에 방치되거나 폐기 또는 처분되었습니다. 그 결과 독일군 전차는 지난 30년간 6,779대에서 806대로 전투기와 헬기는 1,337대에서 345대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량만 줄어든 것이 아닌 방산업체의 생산 역량마저도 완전히 붕괴해버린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오늘날 너무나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당일 알폰스 마이스 독일 육군 총사령관은 독일 연방군은 파산 상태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군 현대화의 실패로 인해 람브레히트 독일 국방부 장관은 최근 사임까지 하였죠. 이와 관련해 폴란드 매체 디펜스 24의 라미안 라트카 기자는 독일 군수산업의 몰락을 꼬집으며 폴란드가 K2 전차를 선택한 것은 매우 좋은 결정이었다고 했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폴란드는 레오파르트 2를 더 구입하고 싶어하지 않는다. 가장 큰 문제는 독일 산업의 제한된 생산 능력에 있으며 이로 인해 주문한 장비에 대한 대기 시간이 매우 길기 때문이다. 2018년에 헝가리는 레오파르트 2A7HU 탱크 44대를 주문했지만 만 5년이 다 되어가는 현재 단 한 대의 전차와 베르거 펜저 3 기술 지원 차량 한 대만 납품받았다. 그리고 두 차량 모두 현재 헝가리에서 테스트를 받고 그 이후 바로 시제기와 함께 독일로 돌아갈 예정이다. 아직 헝가리가 요구한 수정 사양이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노르웨이에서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다. 2023년 노르웨이는 구형 레오파르트 2A4 NO의 후속 모델로 레오파르트 2A8 NO를 선택했다. 당시 군에서는 K2NO 블랙팬서를 선택하라고 두 번이나 권장했지만 결국 54대 레오파르트를 구입하기로 결정했다. 올해 발주부터 2026년 1호기 납품까지는 3년이 걸린다. 2028년에 배송이 완료될 것으로 보이나 이 역시 장담할 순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라인메탈과 크라우스 마페이 베그만이 서로 레오파르트 2 전차의 저작권을 놓고 법정 다툼까지 벌이고 있어 더더욱 자사 인력들을 생산에 집약시키기 어렵다는 평가입니다. 현재도 2A4나 2A5의 업그레이드 역시 라인메탈과 크라우스 마페이 베그만이 각기 따로따로 수주를 받고 있기도 하고요. 이런 상황 가운데 독일 업체의 대체제로 한국 방산업체의 역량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 매체 NFP는 벌써부터 한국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군대를 위한 새로운 차량을 직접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폴란드와 한국 간의 또 다른 무기 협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는 폴란드 로소막의 후속 장갑차인 차세대 차륜형 장갑차 현대로템의 N웨이브 8x8 IFV 공동개발과 관련해 현지의 공장에 들어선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820대의 K2PL, 카이의 FA50PL 등을 현지에서 생산하면서 폴란드 자체의 방산 기술력 증대도 도모할 수 있는 것이죠. 폴란드에서는 독일과의 협력은 전력을 바꾸지만 한국과의 협력은 전체를 바꾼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양국의 협력은 세계 방산시장의 우수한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유럽 각국이 독일과 다수의 공동개발 및 공동생산 협력을 추진했지만 그 결과가 모두 좋지 못해 믿고 거르는 독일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여서 독일을 대신해 한국이 유럽 안보의 새로운 대안이 되고 있죠. 최근 폴란드 매체 디펜스 24는 폴란드와 유럽의 미래 탱크, 역사가 의심을 남기나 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오늘날 폴란드가 차세대 전차를 확보하려면 유럽 무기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으나 이러한 유럽 무기 프로그램의 문제점은 역사가 알려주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독일과 프랑스의 유로펜처, 독일과 이태리의 카로다 컴바티멘토 레오네, 독일과 프랑스의 캄프펜처, 독일과 영국의 FMBT-70, 그리고 현재 독일과 프랑스의 MGCS를 보면 알 수 있듯 실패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자국의 기술적 역량이 제고되지 않는 이상 어떤 프로젝트를 참여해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현재 폴란드의 방산 기술력을 높일 수 있는 협력이 최우선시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사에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한국이 제공해주고 있는 현지와 현지 생산, 현지 인력, 현지 공장과 같은 지원을 받아야지만 폴란드 미래 안보가 보장이 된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 최근 역사학자이자 군사 전문가로 활동 중인 니콜라스 모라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왜 세계 방산 시장에서 한국과의 협력이 주목받고 있는지, 또 K2 전차가 세계 최고의 전차로서 폴란드의 선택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Right, Polish acquisition in the K2. There are two parts to this. Firstly, the question how good the K2 is, and then secondly, why Poland might want them. The question of how good is K2 is an interesting one. K2 is a modern lethal tank. Obviously, they're going with both M1s and K2s. The idea of fielding a multi-type fleet is hardly new. Indeed, Poland is rather used to it. There are a few countries out there which do field multiple types of tank. It can be managed.
Nobody knows really, except the Koreans and maybe a few others scattered around the world. It's not as if Hyundai Rotem has invited me to go check it out. It's almost impossible to find information not found in the sales brochure or the marketing blurbs. However, the only practical information I've received from a Korean tanker is that he found the K2 to be far more comfortable inside than K1, as it had more internal volume per crewman, probably a result of the reduced crew requirements due to the autoloader. Now, I have said in the past that the differences between modern tanks are really more in the details. The one getting a lot of attention is the Korean Smart Top Attack Munition, which is in effect a sort of a tank-fired version of a bonus or SADARM type round. Fire in the general direction of the enemy, it deploys a parachute, seeks out an armored target. The fire control system on K2 is similarly capable. Thermal imagers, both for the commander and gunner, with all the latest and greatest in zoom capability and clarity, I have no doubt. Is the image better than that of anything else out there? Other features seem to include auto-tracking and, most interestingly, a targeting radar system, which may help with ranging to obscure targets if nothing else. Is the K2 going to hit and kill things which can't be hit and killed by the latest M1 or Leopard? K2, being designed with various defense systems in mind, may be more efficient. But weight, however, is still a factor, and it seems to be one reason why the tank has been selected for service alongside the American M1. The Abrams are slated to go to the 18th Mechanized Division on the eastern border and the approaches to the capital. The K2s, however, are initially being fielded to the 16th Mech in the northeast, where the terrain is less open and there are more watercourses. However, there are other tanks lighter than M1s which could be used, in fact. So why on earth did Poland decide to go all in on the K2? Most normal countries will conduct trials before buying a new AFV, let alone buying hundreds of the things. Compare the Polish selection of K2 with what's going on just north in Norway. Now, whilst very unusual, the selection of K2 without trial is not entirely without merit. The K2 is in active service and has been for a few years. Most of the bugs will probably have been worked out by Korea by now. The success of the K9 artillery piece on the export market also provides evidence that the Koreans can make capable, reliable, modern military tracked hardware. What's far more astonishing, however, is that Poland has also announced an intention to buy about 800 K2PLs. This vehicle hasn't been built yet, not even as a prototype. Again, it's not an entirely unmitigated risk. It's based heavily on the known K2 components. I mentioned Altay earlier. The Koreans were in effect the savior of the program by exporting various K2 components. Now, I'm hearing that KMW has been fairly notorious on keeping its production capabilities proprietary, to the point that even end users who own their tanks are not allowed to modify those tanks.
Certainly the Americans will allow foreign production of M1, as evidenced by the factory in Egypt. So, this is pure personal speculation. The reason the Poles picked K2 was simply because it was a good enough tank which the manufacturer is willing to allow the technology transfer for domestic production.
한국 방산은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에 더해 수요에 따라 납기 일정을 맞출 수 있는 생산 능력까지 갖추면서 세계 시장에서의 입지를 급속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은 북한의 위협에 맞서는 과정에서 새로운 형태의 위협에 끊임없이 대응해야만 했고, 그 결과 다양한 무기체계를 갖춰야만 했기에 규모의 경제의 바탕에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면서도 실질적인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무기체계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즉 한국은 살기 위해 만들었고 그들은 팔기 위해 만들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독일 레오파르트 전차와 K2 전차가 수준에서 맞붙는다 하면 뭐 당연히 지겠지만 그래도 나름 좋은 전차다라는 평가라도 받으면 좋겠네 라는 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르웨이와 폴란드 등 레오와 K2를 동시에 사용해본 현지 군부대에서는 모두 하나같이 K2 전차가 더 우위에 있는 전차라고 평가하고 있죠. 이런 말을 들을지 어디 상상이나 해봤겠습니까? 한국의 전차와 자주포, 전투기 MLRS가 유럽 한복판 퍼레이드의 주인공으로 등장한다는 건 감히 상상도 못했을 일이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의 한줄평, 싸고 센데 이걸 참아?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